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도 이 재영솔루텍 한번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시간 일월 십팔일 오후 세 시 오십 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을 가지고 왔냐? 지금 재영솔루텍이 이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면 정말 중요한 공시가 이 구간에서 뜨면서 이제부터는 정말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기 위한 마지막 초입 단계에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앞으로 나올 이 본격적인 하락의 흐름세에 미리 대응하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주말임에도 급하게 영상 찍게 됐고요. 그러면 지금 왜 하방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 여기에 이 구간에 어떤 재료들이 존재하는지 전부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금요일날 재영솔루텍이 어떤 행보를 보여줬습니까? 바로 장 초반부터 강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약간 주저앉았다가 떨어지나 싶었지만 장 후반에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결국 오천팔백 원 라인에 저, 저항선이 아니죠. 지지선, 지지선을 그어주면서 결국 오천팔백칠십 원으로 유의미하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누가 이렇게 매수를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다시금 외인과 기관의 매수가 겹치면서 크게 주가가 한 차례 올랐고, 그러면 어떤 증권사, 어떤 집단에서 매수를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골드만삭스를 포함한 제이피모건까지 강한 매수를 보여줬다. 그런데 우리는 이 둘의 움직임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봐야 되죠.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에서만큼은. 왜냐? 바로 두 달간의 움직임에서 순매수 거래원 순위 일 위와 구 위를 달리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가 왜 지금 매수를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자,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평단이 생각보다 굉장히 높게 잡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주가가 치솟을 거라고 봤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왔다는 거겠죠. 그런데 반면에 제이피모건은 뭐다? 생각보다 평단이 더 낮게 잡히는 구간이 많아요. 그럼 뭡니까? 지금 이 위에 매물대를 훨씬 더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또 지금 이 구간에서 좀 있으면 나올 차익 실현 구간을 조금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행보를 보여줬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한 건 좋지만요. 당장 내일 장이 사실 열리지가 않죠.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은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전에 발표했던 공시 때문인데 너무 가파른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경고 종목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가파른 상승으로 인해서 뭐가 걸렸다? 매매거래 정지가 걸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지 예고일이 내일인 일월 십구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사실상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이 하루 쉬는 흐름이 나오겠지만 저는요, 이 매매거래 정지에 우리가 집중하기보다는 결국에 세력들이 그러면 화요일날 장이 열리고 나서 어디서 팔 것인가를 조금 주목을 하셔야 돼요. 왜냐, 이제는 정말 하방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매수 중에 누가 매수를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메릴린치가 매수를 들어왔다는 거죠. 자, 메릴린치 얘네가 뭘 하는 집단이에요? 바로 공매도를 하는 집단이란 말이에요. 자, 얘네는 특히나 주가가 한번 크게 떨어지기 전에 늘 그 전날에 매수하는 이런 습성을 모든 종목에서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에서도 늘 그런 흐름을 이용했던 게 메릴린치이기 때문에 저는요, 화요일날 장이 열리고 나면 장 초반엔 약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에서 갑자기 하방의 흐름이 조금 세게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을 갖고 계셨다면 이제는 슬슬 수익 구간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 자, 결국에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굉장히 높긴 할 거예요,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이. 하지만 결국에 매도로 이어지지 않으면은 그건 수익을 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매도를 해야지 여러분들 계좌에 돈이 찍혀야 수익을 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슬슬 수익 구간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수익을 내셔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다만 그런 부분이 있겠죠. 결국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파느냐, 그 지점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그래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수익을 훨씬 더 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파는지는 제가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거래량, 수급, 재료, 세력들의 실시간 동향이나 알에스아이 지표, 엠에이씨디, 이평선들의 움직임까지 하루 종일 들여다보고 있는 제가 세력들이 어디서 팔고 빠져나가는지 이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가장 자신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결국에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그 수익 구간 중에서도 어디가 가장 높은지 체킹을 해서 매도를 해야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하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는요, 제가 이렇게 장중 타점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여기서 비중 조절 한번 도와드리고 다시 매수 타이밍 잡아드려서 이후 구간에서 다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방송 영상으로 이렇게 타점 신호를 드리고 있었는데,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반대로 이렇게 물리고 수익성이 낮아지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고 나서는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후 구간에 나올 중요한 매도 타점, 점 매도 타점, 그리고 나중에 세력들이 살짝 눌렀다가 다시 쓸어 담는 그 바닥 지점의 중요한 매수 타점, 이것들을요 여러분들 번호로 제가 문자로 다이렉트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개인 번호인데 공일공 이오육 오육공 이쪽으로 오늘 알려드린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의 두 글자 재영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장중에 나오는 중요한 매매 타점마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이후 구간에선 세력들이 어디서 팔고 빠져나가는지, 어디서 바닥을 잡고 들어오는지 그들의 매매를 쫓아가서 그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오육 오육공 쪽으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셔서 이번에야말로 이후 구간 꼭 수익을 내시고 수익을 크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린 이 장중 타점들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영상 만드는 데 도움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너가 그렇게 주식을 잘하면 혼자 해먹지 왜 무료로 남들한테 퍼주냐 이러시는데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런 구간에서 혼자 돈 벌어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주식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시잖아요. 당장 내일, 내일이 아니죠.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은 화요일이죠. 화요일날 다시 장이 열리니까 재영솔루텍만큼은. 근데 화요일날 뭐 하세요? 회사에 출근하신 분들 회사일 하시죠. 집에 계신 분들 집안일 하시죠. 이러다 보면은 이런 구간에서 실시간 차트나 지표, 동향 이런 걸 일일이 체크하기가 어렵고, 그러다 보면 뇌동매매가 이어져요. 그러다 보면 혹시나 이전에 손해를 보셨다 하신 분들도 뇌동매매가 반복되면서 손해가 커지는 악순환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 혼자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도 옛날에 주식을 업으로 할 때가 아닐 때 이런 구간 뇌동매매가 거듭 반복돼서요. 저 같은 경우에도 주식으로 빚이 좀 크게 있었거든요. 저는 이억 가까이 정말 크게 빚이 늘어났었습니다. 이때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생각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저한테 주식에 관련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겨우겨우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되는데 칠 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칠 년 동안 다양한 분야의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때 받은 도움으로 생각보다 빠른 시일 안에 이 이억이란 빚을 상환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습니다. 아, 결국 주식은 혼자 하기보다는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필요하구나. 이때 제가 받았던 도움이 경제적인 금전적인 지원이 아니라 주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세력들처럼 수익을 벌어나갈 수 있는지 솔루션이랑 피드백을 받으면서 저 스스로 수익을 벌어나가면서 이 이억이란 빚을 상환하는데 성공을 해서 그때 주식은 혼자 하는 거 아니구나 라는 걸 느껴서요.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적어도 재영솔루텍이란 종목에서만큼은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주셔서 이웃구가 꼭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고요. 영상 끝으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스스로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그리고 기법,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또 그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결국에 추세와 지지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바로 패턴입니다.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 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수렴과 발산, 뭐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그런데 결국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있습니다. 바로 이천여 개의 종목 중에서 그러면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수많은 종목들 중에 몇 종목 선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나올 이 검색식에 대한 종목들은 빠르게 이쪽 번호, 제가 늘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죠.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 이쪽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이 조건 검색식 설정법, 정확한 매매 기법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진짜 혼자 대응이 너무 힘들어요 하는 분들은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초대해 드린다고 했죠. 그런 분들은 자, 조건이라고 보내지 마시고 이쪽 번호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자, 적은 시드머니로도 충분하게 조금 장기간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일억이라는 목표가 정말 허황된 목표가 아님을 알려드릴 거니까 네, 이쪽으로 프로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수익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프로였습니다.